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매물은 가평군 가평읍에 위치한 조용하고 평화로운 마을의 접근성 좋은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매물은 연인산 도립공원에 인접한 조용한 마을 내 위치하고 있으며 경사가 없는 평지에 위치해 있어 편안한 느낌의 주택입니다. 주택은 대지 삼백오십이 평으로 지목은 대와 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연면적 이십육 평의 경량철골구조 주택입니다. 주택구조는 방 두 개와 거실, 욕실, 주방, 창고 구조이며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이용 중입니다. 현재 주택은 상수도 이용 가능 지역에 위치해 있어 향후 상수도로의 인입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 주택은 마을 초입에 위치하면서도 주택 측면으로는 임야에 접해 있어 도로와 직접 접해 있지 않아 사생활 침해 우려가 적습니다. 오늘 주택의 토지는 길게 네모진 형태의 모양으로 넓은 대지 공간이 있어 텃밭이나 정원으로 꾸미시기에도 좋습니다. 특히 경사가 없는 평지에 위치해 있어 접근이 용이하며 넓은 대지 공간이 돋보이는 남향의 전원주택입니다. 접근성이 좋은 이 주택은 가평시내 자차 오 분 거리, 가평역 십 분 거리로 교통 및 생활 인프라까지 편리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택에서 도보 일 분 거리에 버스정류소가 위치해 있으며 이 차대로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시내로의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오늘 주택은 주변으로 농가주택, 전원주택 등이 있는 여유로운 전원생활이 가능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근으로는 연인산 도립공원, 용추계곡, 유명골프장 등이 근거리에 있어 여가활동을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현장 영상으로 주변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주택의 진입로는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 접근이 편리하며 진입로 인근으로 가평시내 방향 버스정류소가 위치하고 있어 시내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현재 통행로가 오늘 토지의 지목대에 해당되는 토지이며 안쪽으로 오늘 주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주변으로 농가주택, 전원주택 등이 있는 여유로운 전원생활이 가능한 입지를 가지고 있으며 평지에 위치해 있어 편안함을 주는 주택입니다. 한쪽으로는 텃밭으로 이용 중이며 텃밭 뒤쪽으로 임야에 접해 있는 아늑한 분위기를 주고 있습니다. 주택의 향은 남향으로 일조량 및 채광도 매우 좋습니다. 오늘 주택의 모습입니다. 오늘 주택은 경량철골구조 단층주택이며 주택의 외관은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연식은 다소 있으나 거주하시기에 양호한 상태이며 주택의 지붕은 리모델링 해놓은 상태입니다. 주택 측면 모습입니다. 주방으로 연결된 출입문이 있습니다. 주택 후면 모습입니다. 보일러실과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의 내부 구조는 방 두 개와 거실, 주방, 욕실 구조입니다. 현재 주택은 도배와 장판 등 약간의 수선은 필요해 보이며 이 부분 감안하여 시세 대비 저렴하게 매물로 나온 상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가평군 가평읍에 위치한 조용하고 평화로운 마을 내 전원주택 매물이었습니다. 오늘의 매물 매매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가평대원부동산으로 문의하시면 매물에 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해당 주택 외에도 비공개 매물 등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